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새롭게 되는 나를 체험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서 통일 국가의 기초를 지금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각 나라, 유다와 이스라엘 그 나라의 군 지휘관들에 의해서 발생한 욕망, 자기들의 탐심과 정욕, 이것을 이용해서 하나님은 지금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고 계십니다. 근데 희한한 것은 다윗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인 통일국가에 기여한 배신자들을 죽입니다. 악인은 악인으로서 처단을 하고 하나님은 그 악인을 이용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갑니다. 야, 사적인 감정으로 인정받고자 또 자기의 그 보복 감정을 해소하기 위한 그 욕망과 욕망 그 사이를 하나님의 뜻은 흘러가고 있습니다. 다윗은 통일 국가를 이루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지만 그는 공의로움에 딱 서 있습니다. 기름 부은 자를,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건드리고 죽이는 자들은 죽여버립니다. 악인을 하나님의 일에 쓰는 것은 하나님의 몫이고 자기는 정의대로 행하고 있습니다. 참 묘한 지금 사건들을 바라봅니다. 자, 이러한 가운데 다윗은 어떤 일을 겪게 될까요? 자, 사무엘하 오 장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고륙이니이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와서 우리는 동족이다, 한민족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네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지금 이스보셋이 죽고 군지휘관들이 와서 어, 어찌 보면은 우리가 당신에게 저항하지 않겠다는 뜻을 정확하게 비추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헤브론에 와서 유다의 왕 다윗에게 이스라엘도 당신이 다스려 주시옵소서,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시옵소서라는 요청을 합니다. 지금 이 말은 또 뭐냐면 다윗은 원래 사울왕 부하였기 때문에 사울왕의 군대의 지휘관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스라엘 사람이었습니다. 유다의 왕이 아니었습니다. 즉 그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를 배척하지 말고 우리를 공격하지 말고 같은 한민족이니 우리가 한 나라를 꾸립시다. 당신이 왕이 되어주세요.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릅니다. 그리고 다윗 왕에게 나옵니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언약을 맺은다. 보호해주겠다. 너희들 손 안 대겠다. 너희들이 사울왕 편에 섰어도 내가 손대지 않겠다. 자, 이렇게 돼서 드디어 통일왕국의 유다와 이스라엘의 통일왕국의 왕이 탄생합니다. 다윗의 나이가 삼십 세였습니다. 다윗이 나이가 삼십 세에 왕위에 올라 사십 년 동안 다스렸을 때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동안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도대체 이 삼십이라는 나이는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레위인이 성전에서 봉사할 수 있는 나이가 삼십입니다. 레위인은 제사장이죠. 제사장으로 일할 수 있는 기본적인 최소 나이는, 최소 연령은 삼십이었습니다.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의 나이가 삼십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서른 살에 공생애를 시작하셨습니다. 삼십이라는 나이는 하나님의 공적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최소한의 나이라는 뜻입니다. 서른 살 전에 목회자 직분을 가지면 안 되는 건가요? 네, 웃기는 얘기고요. 하여튼 삼십이라는 숫자에는 어떤 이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윗은 이렇게 통일국가의 왕이 되었는데 통일국가의 왕이 돼서 가장 먼저 한 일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굉장히 의미가 있는 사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왕과 그의 부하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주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하매 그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하니 그들 생각에는 다윗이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함이나 다윗이 시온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지금 통합국가, 통일국가의 왕으로서 첫 번째 한 일은 뭐냐면 예루살렘을 치러 가는 거였습니다.
야, 희한하죠? 예루살렘, 예루살렘 성. 여러분들 예루살렘이 얼마나 큰 의미를 갖고 있습니까? 우리 마음의 통일국가가 이루어졌습니까? 예루살렘, 예루살렘 성전. 여러분, 이 의미를 한번 느껴보십시오. 내 마음속에 은혜가 왕노릇한다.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 되셨다. 내 마음에 오시는 예수죠. 야, 그러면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야 돼요. 내 마음의 성전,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 그 작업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을 이루어, 이루어, 이루고 계시는, 건축하고 계시는 이걸 지금 우리는 잘 못 느끼고 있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통일국가의 왕, 내 마음의 성전, 예루살렘. 자, 이런 얘기입니다. 그날에 다윗이 이르기를 누구든지 여부스 사람을 치거든 물 깃는 대로 올라가서 다윗의 마음에 미워하는 다리 저는 사람과 맹인을 치라 했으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기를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은 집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더라. 지금 이게 왜 이런 얘기가 나오냐면 이 예루살렘은 마치 난공불락의 요새와 같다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겁니다. 어느 누가 쳐들어와도 다 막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헤브론, 다윗이 있는 유다의 중심지인 헤브론, 지금 여기서는 온 통합된 이스라엘을 다스릴 수가 없었던 것이죠. 즉 수도로서의 적합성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어찌 보면 천도를 해야 돼요. 수도를 옮겨야 돼요. 유다의 헤브론에서 지금 온 이스라엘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지역으로 옮겨야 되는데 그게 예루살렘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루살렘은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기에 아주 좋은 중심부에 자리하고 있답니다. 예루살렘은요, 또 주위가 깊은 골짜기로 형성되어 있었고 성읍 자체가 고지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천혜의 방어 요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드론 골짜기에는 충분한 수원을 갖춘 기혼샘이 있었습니다. 이건 저수지가 큰 게 있었다고 봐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예루살렘은 유다와 베냐민 지파의 경계지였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유다 지파 소속이고 사울은 베냐민 지파의 소속입니다. 그러니까 유다와 베냐민이 서로가 그 사울왕에 대한 그 뭐랄까요? 베냐민 지파들은 음, 그런 아 사울왕이 있었으면은 그런 마음이 있을 것이고, 유다는 아니 지금 우리 왕이 다윗인데 하는 이런 것이 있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 사이에 있는 이 예루살렘은 양쪽 지역을 동시에 화합하도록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장소라는 것이죠. 두 지파 간의 심각한 갈등을 해소할 수 있는 지역이 예루살렘이라는 것입니다. 자, 저는 이 얘기를 보면서 그냥 우리 얘기가 기억나는 거예요. 자, 제가 이사를 많이 했잖아요. 부천에서 부평, 부평에서 만수동, 또 부천, 부천에서 다시 만수동, 만수동에서 간석동, 간석동에서 일신동, 일신동에서 현재 다시 만수동 이 상담센터까지. 아, 성도들을 잘 다스리고 신앙생활을 잘하게 해줘야 되는데, 제가 목회를 하다 보니까 지금과 같은 잘못된 기독교 신앙 체계 이런 걸로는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성경을 제대로 가르칠 수 없다. 그리고 마음의 무의식 세계에서 일어나는 그 죄와의 전쟁, 가나안 땅에서의 일곱 족속과의 전쟁, 이런 것들을 제대로 전하고 가르칠 수가 없어서 상담센터로 전환해야 되겠다. 상담 시스템을 이용해서 해야 되겠다 생각했습니다. 결국은 뭐냐면 이런 것처럼 올바른 신앙생활을 위해서 상담센터로 전환하는 것처럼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이전하기까지 예루살렘은 이렇게 양쪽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천혜의 좋은 장소인데, 아, 이 장소로 와서는 이렇게 어, 난공불락의 성처럼 천혜의 그런 방어 요새가 되어 있는, 어쩌면 상담센터로 온 것이 예루살렘과 같이 방어 요새를 지닌 천혜의 방어 요새와 같은 그런 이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또 이런 얘기도 나중에 좀 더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어느 누가 쳐들어와도 몸이 불편한 자들만 가지고도 그 공격을 이겨낼 수 있다, 방어할 수 있다. 이런 지역이 예루살렘입니다. 엄청난 지역이죠. 다윗이 여기를 빼앗았습니다. 다윗이 그 산성에 살면서 다윗성이라 이름하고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싸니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예루살렘을 점령함으로 말미암아 다윗은 이제 점점 강성해져가는 출발점에 섰습니다. 드디어 이 사건으로 인해서 다윗은 통합국가의 왕으로서의 왕권을 확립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놓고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점점 나라가 체계를 잡고 올바른 국가로서의 형태를 갖춰 가기 시작했다는 의미이기도 하겠죠. 여러분, 좀 요 얘기를 우리들의 현실과 한번 비교해 보면서 더 큰 은혜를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차 한잔 마시면서 이런 얘기 좀 나눠볼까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 받기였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로 마음을 치료받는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